경남 창조경제혁신센터와 함께하는 경남 지역 우수중소기업 탐방 희망이음 프로젝트. 우리 지역 우수기업과 지역 청년 간의 상호소통 기회의 장을 마련합니다. 오늘은 어떤 기업으로 찾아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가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메가박스 곽기혁 차장입니다. 환영합니다. 저기 메가박스는 Meet Play Share라는 슬로건처럼 영화만 보시는 게 아니고요. 공간에서 고객님들이 즐길 수 있는 각종 공간을 제공하고, 그리고 여기서 팝콘을 드시고 영화도 보시고 또 다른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점들마다 독특한 차이점도 있고요. 그리고 통일성도 있어서 지점마다의 다른 느낌을 가지고 방문하셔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통일성은 저희 메가박스의 자랑인 카라멜 팝콘이 소문이 나 있거든요. 그래서 통일적으로 팝콘을 형상화한 구조물로 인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저희 메가박스 창원 내서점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전관이 편하게 누워서 보실 수 있는 리클라이너 좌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클라이너 좌석은 기존에 앉아있던 그 좌석보다 좀 편하게 틸팅되는 좌석으로요. 다리도 뻗을 수 있고 누워서 보실 수 있는 일 등석 같은 개념의 좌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가박스 창원 내서지점의 김민석 매니저입니다. 저는 현장 관리직을 일하고 있고 고객 서비스와 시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시설 관리는 고객이 영화 관람하기 편하기 위해서 이제 상영관의 공조시설, 이제 배관시설, 주로 이제 기타 안전시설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면접에서는 저의 역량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고 제 역량을 어떻게 메가박스에 펼칠 수 있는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저의 역량은 시설 관리, 이전 직업이 이제 전기시설 공사 쪽으로 하셨는데 그 직업을 어떻게 이제 영화관에서 펼칠 수 있는지 질문하였고, 영화관에는 동일하게 시설 관리가 있기 때문에 고객 서비스도 장점이 있고 그 시설 관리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을 면접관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저는 경남에서 태어나서 경남에서 일을 하고 있는 김민석입니다. 다른 타 지역보다 경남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가족들과 근처에서 멀리 안 떨어지고 가족들과 함께 있을 수 있는 워라밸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근처에 있는 친구들이 나의 직장을 놀러 올 수 있고 그 친구들에게 영화를 보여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고, 가족 친구들에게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직접 보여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가박스 창원 내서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기범 매니저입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업무는 저희 창원 내서 지점 상영 스케줄을 담당하고 있고요. 이제 현장에서 이제 고객님들 니즈나 이런 것도 파악도 하고 주변 현장 상황에 따라서 상영 스케줄을 이제 조정을 하여 이제 영화를 상영하는데 이제 일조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본사와 이제 배급사 사이에서 내려오는 영화들이 있는데 거기 영화에 맞춰서 저희 이제 지점에 맞게끔 이제 상영 스케줄을 조정만 하고 있습니다. 마음가짐만 있으면 누구나 다 도전을 하실 수 있고 딱히 크게 이제 어려운 업무는 없기 때문에 저희 영사기기, 저희 영사기를 통해서 영화를 트는데요. 이제 그런 장비 관련 자격증도 있으시면 좋고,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열정 하나만 있으셔도 충분히 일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장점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이제 빠르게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먼저 빠르게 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누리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영화 관람을 저희는 무료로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는 흔히들 젊은 직장인들이 원하는 워라밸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구성원들과 스케줄을 맞춰서 이제 연차나 이제 휴가들을 모아서 이 주에서 삼 주 길게 휴가도 갈 수 있습니다. 보통 일상적인 기업에서는 저희 평일에 일하고 주말에 쉬시는데 이제 많은 휴가 기간을 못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이제 메가박스에서는 그런 휴가들을 붙여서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이제 가고 싶은 이제 그런 일들을 즐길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메가박스는 중앙, 제이 그리고 와 같이 문화와 레저가 그리고 언론이 같이 있는 회사로 거기에 저희 메가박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메가박스는 이천 년부터 코엑스 일 호점을 시작해서 전국적으로 현재 백여 개의 지점이 포함되어 있고요. 경남에는 총 여섯 개의 지점이 있습니다. 마산, 창원, 그리고 삼천포, 양산에 걸쳐서 있습니다.
네, 메가박스는 극장 영업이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관객들과의 소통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서비스업이니까 그 관객들이 어떤 느낌을 가지시는지 어떤 배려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컴퓨터를 많이 쓰니까요. 필수적인 엑셀이나 워드 그리고 파워포인트 작업 정도를 능숙하게 하시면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영어도 좀 하시면 더 일하시기에는 편하겠습니다. 네, 경남에 계시는 많은 청년 여러분들 꿈을 잊지 마시고 도전하십시오. 경남 청년 화이팅!